아직도 눈이 남아있는 초보를 즐기는 스릴만점 스포츠가 있다.
여러분! 제가 지금 스키장에 와 있는데요. 혹시 지금 스키를 타러 오셨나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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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스키 말고도 아주 짜릿하고 재밌는 체험 또 하나 있다고 합니다. 따라오세요! 갑시다, 가자!
새하얀 스키장 슬로프 사이 구불구불 이어진 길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길을 거침없이 달리는 이 사람들, 이게 대체 뭐라고 있는 걸까요?
눈이 아직 녹지도 않았네. 여기 있다. 무엇을 해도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.
자, 안전하게 헬멧 장착 후 리프트를 타고 편안하게 도착해 즐기는 것은 바로 썰매에 누운 채 트랙을 활주하여 빠르게 내려오는 스포츠 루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 내려갈 땐 걱정이네요. 어떻게 내려가는 거? 설마 걸어가는 거 아니겠죠?
<laughs> 걸어가는 거는 아니고요. 여기가 루지 체험장이에요. 양산에서도 그렇고 세계 최장 길이를 자랑하고 있는 루지 체험장이라서 아마 재밌으실 거예요.
본래는 얼음 코스에서 활주하는 정식 동계 스포츠이지만 뉴질랜드, 캐나다, 싱가포르 등 해외에서 이렇게 취미로도 널리 즐기고 있는 추세인데요. 빠른 스피드가 아주 매력이랍니다.
루지라는 게 일단 앉아서 타면 루지고 엎드려서 타면 스켈레톤이라고 하는데 저희 루지는 이제 앉아서 바퀴가 3개 달린 플라스틱 차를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.
오, 미니카네요. 미니카.
네, 네, 맞아요.
와우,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요?
정말 재밌어요.
루지에 대해서도 알아봤겠다. 이제 본격적으로 즐겨볼 차례죠.
오! 오!
땡긴 상태로 가실 거고,
이렇게 브레이크로.
네.
오케이. 별명이 추월가일이거든요.
추월하게 되면은 위험하실 수 있어요. 꼭 안전거리 5m 유지해 주셔야 돼요.
5m.
네.
오케이. 밑에서 뵙겠습니다.
네.
아비가일 출발! 오늘은 추월가일 말고 안전가일하자. 2.04km의 긴 트랙을 신나게 달려! 와우! 참을 수 없는 질주 본능!
달려, 달려, 달려! 우후후! 최고다!
길고 긴 루지 체험장을 달리다 보면 스트레스 안녕, 시원함 가득, 가슴이 뻥 뚫릴 것 같아요. 신난다!
신나다! 상쾌하다! 짜릿하다! 재밌다! 우후후! 와, 스피드 넘치네!
이게 바로 무한 질주 스피드 본능. 아비가일을 막을 수 있는 자 아무도 없다. 비켜 비켜. 한동안 그렇게 아비가일은 달리고 또 달렸답니다.
자, 페달을 부드럽게. 정말 재미도 있었고 풍경도 좋았고 날씨도 시원했고 아주 짜릿했습니다. 좋습니다.
평소에 즐겨보지 못한 걸 이렇게 즐겨봐서 너무 좋고 시원한 바람 <laughs> 맞으면서 내려오니까 재밌어요.
양산루지 최고!